저는 기나긴 연휴 동안 오직 한 가지만 생각했습니다. 내년 부동산 어디에 무엇을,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카테고리 속에서 내가 최적의 선택을 어떤 걸 해야 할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합니다. 한 채를 살 것인가, 여러 채를 살 것인가, 취득세 중과는 풀릴 것인가, 취득세 중과가 풀린다면은 어떠한 전략을 또 취해야 할 것인가. 이게 정말 저한테는 고민거리예요. 네, 선지검문님 반갑습니다. 신혜님 반갑습니다. 호박님 반갑습니다. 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제 고민, 여러분들도 혹시 같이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옥동조함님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수익률의 문제인데, 수익률의 문제, 그리고 매도의 타이밍, 즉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철저히 가능한, 여러 채를 매수한다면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가 자동으로 가능한 거예요. 네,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내가 차근차근 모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유리님 반갑습니다. 권봉투님 반갑습니다. 네, 봉투님께서 제 블로그에 달아주신 봉투님이신가요? 네, 블로그에 글 달아주신 봉투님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선지검무님하고 신혜님 요새 고민사항이 좀 있으십니까? 미지로님 또 혹시 고민이 좀 있으세요? 제나님 또 마찬가지고요. 네, 내년에 혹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망설여지시는 않은지, 네, 참 궁금합니다. 윤배님 반갑고요. 네, 권봉투님께서 맞으시네요. 네, 감사하고요. 네, 블로그 다 하나하나 다 확인합니다. 황금바지님은 항상 제가 쓴 글이나 제 유튜브에 항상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유맘님 반갑고요. 네, 윤배님은 망설여집니다. 뭐 어떤 게 망설여지나요? 네, 파파스님 반갑습니다. 억대 하락 낯서네요. 이렇게 하셨고요. 아이고야, 정박사님 반갑습니다. 자, 벌써부터 이렇게 질문을 또 해주시는데, 네, 여러분 정박사님 질문에 답을 해드리고 한번 넘어갈까요? 네, 미리 질문을 준비를 해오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정박사님께서 안녕하세요 선생님, 매일 라이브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울산 명천동에 구축 살고 있고 투자금 4억입니다. 애들 두 아이 초등, 중등, 고등을 위하여 실거주로 내년에 이사하고자 합니다. 남해 푸르지오 2차, 약사더샤, 약사 아이파크, 서한 2다음, 송정 한라비발디, 번영 센트리 중에서 아파트 추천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뭡니까? 여기서 4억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거, 대충 한 2억 정도 받으면 되잖아요. 입주할 때 어디요? 정박사님 어디가 제일 끌리십니까? 네, 어디가 끌리시나요? 한번 대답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자, 남해 푸르지오 2차, 약사더샵, 약사 아이파크, 서한 2다음, 송정 한라비발디, 번영 센트리지. 네, 이 중에서 어디를 골라야 될까요? 내가 4억이 있습니다. 4억 있어요.
네, 개미님은 번영 센트리지, 권봉투님도 센트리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다른 분들은 또 있으신가요? 근데 저는요, 네, 이 중에서는요, 우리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것을 사야 되는 거예요. 네, 가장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거. 입주장 때 2천 몇 세대가 동시에 입주하면서 박살난다니까요. 박살나요. 뭐가 박살나죠? 인근 전세가 다 박살나고요. 특히 입주한 아파트는요, 잔금치기 무서워서 던지는 매물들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자, 중학교요. 그때 가서 생각하세요. 네, 어차피 위에 중학교 또 버스 타고 가면 돼요. 그런데 투자적 가치를 생각을 하면은 신축을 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가능하다면요, 가능하다면 한 채는 번영로 센트리지 전세기고 매수하시고요. 그러니까 싼 걸 매수해서요, 전세 치시고요. 네. 자, 두 번째 전세로 가세요. 전월세로. 그럼 되잖아요. 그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꼭 내가 실거주할 집에서 실거주할 집을 내가 매매로 매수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네. 입주장 때 박살이 나면 내가 들어가서, 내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거주를 하란 말이 아니고 내가 투자로 들어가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6억이다 라고 가정하면은 전세 3억 5천 정도, 그렇게 하면 2억 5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남은 돈 1억 5천에다가 전세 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네, 정착을 할 곳 지금 눈여겨보시는 곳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전세가 싸단 말이죠. 네, 그런 쪽 들어가세요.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파파스님께서 거주와 투자를 분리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말씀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미시로님께서 저는 느긋이 기다립니다. 취득세 중과 풀려야 하기에요. 네, 미주로님은 제 방송을 지금 보신 지가 벌써 몇 년이 되셨잖아요. 네. 라이브만 보신 지는 벌써 1년이 넘으셨고, 제가 1년 3개월, 1년 6개월 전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는데 작년 3월입니다. 그때부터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신 아주 고마운 분이시고요. 네. 자, 저랑 같이 방송을 하면은 기다릴 줄 알게 되는 겁니다. 아, 급하게 서둘 필요가 하나도 없구나. 아, 주선생과 이 호흡을 같이 하면서 매일같이 이렇게 지친 하루를 마무리를 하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에 하락도 오고, 아, 이렇게 또 겪고, 서울과 수도권이 얼어붙으면서 광교, 뭐 동탄, 아, 폭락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제3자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3자의 시각에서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주 편안하다니까요. 제3자의 시각에서 바라본다는 건요, 아니, 남 일이에요. 내 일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격 충분히 빠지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개별 물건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시점에 투자하는 것이다. 한 부동산의 사이클에 투자하는 겁니다. 사이클이요. 방금 울산 부동산 이야기 하셨지만 울산 부동산 올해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올해 매수해야 하냐고요? 아니요. 내년 입주장 때 더 좋은 게 더 많이 나와요. 기다려야 해요. 기다려야 해요. 제 주변에도 기다리지 못한 사람들 태반입니다. 왜? 제 말 듣고 혹시나 네, 급등해버리면 어떻게 하나. 저를 아직도 못 믿는 거죠. 네.
못 믿어도 됩니다. 네, 굳이 저를 꼭 믿을 필요가 있겠습니까만, 네, 그래도 저는 그분들보다는 투자 경험이 많고요. 매수와 매도 경험이 많지 않겠습니까? 저는 적당한 타이밍을 구별해낼 줄 압니다. 언제가 가격이 저렴한지요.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투자했던 곳이 작년에 상반기 때 분양가 하나 매수해가지고 딱 정확하게 제가 올 1월 달에 매도했어요. 그런 거 타이밍을 정확하게 노리는 겁니다. 작년에 또 혼돈의 시기였잖아요. 아, 또 뭘 살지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막 이랬다고요. 그렇다고 또 동탄, 세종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저는요, 타이밍을 노리자니까요. 자, 개별 물건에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시점이에요. 시기입니다. 시점과 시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유튜브 방송 보시면은 뭐 소액 투자해가지고 저기 말이죠, 저기 뭐 거제랑 당진이랑 저 여순광 뭐 속초 뭐 이렇게 소도시를 이야기하는데 구미 이런데, 그런데 소도시 사가지고 내가 기도 매매하면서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올라라, 네? 성당에 가서 미사를 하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네? 절에 가서 108배를 합니다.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제가 오늘 또 글을 쓸 때, 뭐 여러분 뭐 제가 제 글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 또 명언을 제가 적어놨어요. 네. 명언을 적어놨습니다. 재테크 컬럼 들어가시면은 여기 제가 울산 부동산에 대해서 좀 적어놨고요. 네. 요게 울산 부동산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지역은 울산 부동산에 이렇게 글을 썼지만 이게 울산 부동산에 특정된 거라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고요. 네. 이걸 한 번씩 읽으시면서, 아, 주선생이 뭐라고 했다? 네. 주선생은요, 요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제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네. 자, 여기 적어놨어요. 입주장의 공포감은 역사적으로 반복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더 떨어질 것만 같은 공포를 견디고 매매를 하게 된다면 늘 웃는 사람은 부동산 소유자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지역은 울산에 한정된 이야기지만요. 이거는요, 뭐 지역과 상관없이 광역시라면요 해당이 된다고요. 대구 부동산 입주장 때 매수하세요. 올해 입주장이 아니라 내년 입주장이에요. 네, 내년 입주장 꼭 준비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해드린 거 있잖아요. 부동산 투자는 2년 뒤에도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 지역을 선정해야 합니다. 당진, 군산, 속초, 여수, 순천, 광양 등 소도시는 내가 사고 나서 오를 수는 있어도 추후 내가 팔 시기에 하락을 맞이하게 되면 내 물건을 받아줄 호구가 적은 도시입니다. 네, 자, 즉 명언이죠. 띵언이라고 합니다. 인구가 80만 이상은 되어야 호구도 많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부디 괜히 난세의 영웅이 되고 싶어 소도시에 진입했다가 물리는 불상사는 없어야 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부디 여러분 제 말 꼭 들으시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 마치 나는 남들하고 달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요. 자, 우리 고등학교 때 수학의 정석, 홍성대 저자의 수학의 정석 다들 공부하셨을 겁니다. 모두가 기본과 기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홍성대 저자의 수학의 정석을 공부합니다. 교과서도 수학의 정석에 맞춰서 편성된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런데 누구나 다 수학의 정석을 가지고 공부하고 선생님도 수학의 정석을 가지고 모티브로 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하는데 나 혼자 그냥 깝친다고 디딤돌 이런 거 하면요, 골 때리는 그 디딤돌을 애로 든 겁니다. 네, 디딤돌을 네, 애로 든 거예요. 그 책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자, 기초를 정리하기 위해서는요, 누구나 다 하고 있는 수학의 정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냥 나는 난세 영웅이다. 내가 공부하면 다르다 라고 해서 디딤돌 갔다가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탑을 쌓잖아요. 탑을 쌓을 때 약간의 삐뚤삐뚤하게 쌓으면요, 높이 높이 갈수록 어긋나서 결국 넘어져요. 무너집니다. 기초가 매우 튼튼하다고요. 기초가 매우 튼튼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 아파트 공사 현장에 수개월에 걸쳐서 기초만 다지는 게 그겁니다. 네. 그래서 투자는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네. 내가 투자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남들과 다르게 투자하는 방식이 결국은 나를, 내 자존감을 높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저기 아무도 하지 않는 저기 경북 의성이나 저기 뭐 성주나 저기 충청도 단양 뭐 이런데, 네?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아, 단양이 충청도인가요? 전라도인가요? 단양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단양 거주하신 분 죄송해요. 네. 아, 충청도죠. 아유, 죄송합니다. 네. 충청도. 순간 헷갈렸네요. 네. 자, 메타세쿼이아 숲이 있는 곳이 어디죠? 메타세쿼이아. 네. 전라도에. 떡갈비가 맛있는 거예요. 이게 단양인데. 어디지? 메타세쿼이아 길. 네. 어디입니까? 담양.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담양. 네. 단양은 단양 7경인가요? 단양 8경이 있죠. 네. 또 달이 또 7개인가 뭐 8개가 뜬다 해가지고 단양 8경이라는데, 단양 8경, 단양 7경이란 말이 있고 8경이란 말이 있는데, 맞죠? 단양 7경인가요? 7경? 아니요, 담양 7경인가요? 8경? 단양 8경. 네, 단양 8경. 네. 아, 8경이네요. 달이 또 뭐 담양이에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단양인데, 단양. 단양 8경이 8경이랍니다. 네. 또 달이 또 8개나 뜬다 해가지고, 네. 뭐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구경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 술잔에 뜨는 달 해가지고, 네. 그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제가 또, 갑자기 단양하고 담양이 또 헷갈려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럭키 람보르기님께서 단양 8곳, 경치 좋은 곳, 그냥 경치 좋은 곳에 달이 정말 멋있다고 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전에 제가 초등학생 때 책을 읽어봤습니다. 내 술잔에 뜨는 달까지 해서. 네.
자, 성공한 부자님께서 대구 내년 하반기 입주장 기다려지네요. 입주 물량 엄청나네요. 좋은 기회가 될 듯 합니다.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네. 자, 제가 땡땡 지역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하는 이유가 우리가 목표와 계획을 세워가지고 실천과 실행을 가라는 거예요. 실천과 실행. 그러면 여러분들 당연히 수익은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해서 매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해서 너무 고점에 매수한 거 우리가 싸게 잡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또 수많은 분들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다릴 줄 알고 견딜 줄 알기 때문에 그런 인고의 시간을 저렴한 바겐세일을 할 때 우리는 잡는 거예요. 자, 이 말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네, 현재 동시 시청자 수가 138분 계시는데요. 좋아요가 37개입니다. 좋아요가 100개 찍히면 오늘 방송은 40분 할 거고요. 100개가 안 찍히면 방송은 30분만 하고 딱 마칠 겁니다, 여러분들. 네. 방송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빠연님께서 세종 떨어졌다고 그냥 팔고 서울 수도권 갔으면 두 번 물렸어, 파탄. <laughs> 골 때리는 일이죠. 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투자는 비싸면 사면 안 됩니다. 자꾸 비싸도 사고, 네. 이게 싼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한다고 덤볐다가 그냥 물리는 거예요. 네. 물리는 거라고요. 그리고 너무 저렴하다고 그 해당 산업이 조선업이 슈퍼사이클 온다고 들어갔다가 다 물리는 거라고요. 아시겠습니까? 네. 저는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부류가 있습니다. 남들한테 이야기할 때 이것에 대한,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말이에요. 네. 이것에 대한 이 시점에 사이클, 전세 가율이 어떻게 흘러가고 매매가율이 이렇게 흘러가더라, 이 지역에. 그런데 앞으로 입주 물량이 이 정도가 있으니까 이런 식에는 좀 전세가율이 좀 하락을 할 것 같고, decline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인클라인 하는 시기는 언제다? 요렇게 사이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러나 그냥 말이죠, 가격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 매매가 전세가 붙었어요. 갭이 너무 작아요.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매매가 전세가 붙었다고 하더라도요, 매매가 전세가 동시에 빠질 수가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네, 매매가 전세가 동시에 빠질 수 있다니까요. 그걸 잊지 마세요. 부동산은요, 매매가 전세가 붙었다 해서 동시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예, 그런 주식이 상승을 하면은 이동 평균 곡선이 벌어지잖아요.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예? 붙었다가 벌어지고 붙었다가 벌어지는 게 바로 사이클이라고요.
네. 너무나 쉽게 가격만 보고 접근하다가는 그건 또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선우님께서 울산 B07 23년 7월 분양 예정이네요. B08도 할 것 같은데 둘 중 뭐가 좋을까요? B07이 7월 분양이라고요? 무슨 말이죠? B07 아직 사업시행 인가도 안 났을 건데. <laughs> 자, 울산에 지금 B07 이야기 하시는 거 보니까는 여기 이야기예요. B07 요거잖아요. 요거 아직 진행도 안 됐어요. 네. 겨우 이 구역 지정되고 이 조합 설립돼가지고, 예? 이 건설사 선정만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호갱노노 있는 게 다 믿을 수는 없고요. 재개발은 이게 그래도 한 10년 정도 걸릴 수가 있다는 점 생각을 해보세요. 08은 요거는 뭐 언제 뭐 올해라도 분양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분양 과연 할 수 있을까라도 그런 것도 약간 의문이 들기도 해요. 네. 네, 김영우님 감사합니다. 네, 윤배님께서 옥동자맘님 이렇게 환영을 해주셨고요. 네, 네, 수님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네, 오지호608님 반갑습니다. 네, 자, 뉴스 하나 하고 갈까요? 자, 종부세 완화 지방 저가 주택 기준 3억 원으로 가닥이라고 하네요. 야당에서 엄청난 반대를 하십니다. 자, 일시적 2주택 특례 국회 통과되었지만 가격 처분 기간 등 시행령으로 정해야 정부 과도한 혜택 아니다. 이달 내 시행령 개정 계획이라고 하네요. 자, 우리 민서 기자가 네, 종부세 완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지방 저가주택 기준이 공시가 3억 원을 사실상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런 내용으로 담은 종부세법 시행령을 이달 내로 개정 공포한다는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주택 한 채, 네, 수도권의 종부세 해당되는 주택 한 채하고 지방의 3억 원 이하 주택 한 채를 보유하면 1세대 1주택으로 인정해주겠다. 종부세에 한해서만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지방에 3억 이하짜리 갖고 있으면은 이거 양도세 할 때 비과세 아닌가요? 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건 절대 아니고요. 양도세는요, 주택수에 따라서 달라요. 네, 주택수에 따라서 다르다고요. 네, 그러니까 양도세 주택수 빠지는 건 없어요. 뭐 빌라인데 한 평짜리가 있어요. 그것도 주택입니다. 네. 자, 그래서 시행령으로 개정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의미가 한 세대가 일반 주택 한 채와 공시가 3억 원 이하인 지방, 수도권 특별자치시, 광역시 제외 지역 주택 한 채를 보유했을 경우 1세대 1주택 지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뭐 이게 뭐 기존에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결국은 내가 서울에 한 채를 갖고 있는데 지방에 있죠. 소도시에 왔다 갔다 하고 싶은 거예요. 왔다 갔다 하고 싶은 거. 별장 정도 쓰거나 아니면 뭐 자녀가 뭐 학교 때문에 지방에 가 있어가지고 한 채를 사줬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숙사 용도 써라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소수의 한해서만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후에 봤을 때, 아니 이거 지방 특히 광역시도 아닌 도시인데, 네, 뭐 재건축에 가능한 주택을 투자를 해가지고 뭐 그럴 수는 있겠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수도권에 내가 20억짜리 강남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작은 거 하나 갖고 있고, 뭐 지금 저기 충청도에 뭐 한 1억짜리 8천만 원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용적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걸 그냥 오래 가져가는 용도로 그냥 재건축 된다는 듯이 생각하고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도 공시가 3억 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렇게 보유하다 파는 거예요. 네, 보유하다가 강남 아파트는 팔 생각 없으니까요. 그냥 한 채 더 지방에 재건축 가능한 그런 소형 아파트에 투자를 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이 주선생이 이렇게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과연 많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강남에 20억짜리 아파트 갖고 있으시면 과연 한 채를 더 보유하실 거예요? 근데 보유한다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못 받을 건데요. 1가구 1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거주 4년, 거주 10년, 보유 10년을 하면은 맞죠? 총 80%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누가 미쳤다고 그 아파트를 지방 걸 사겠습니까? 물론 한 채를 더 매수를 해가지고 새로 매수한 지방의 저가 아파트를 매도 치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다시 받을 수가 있기도 해요. 왜? 최종 1주택 보유기간 기산점, 이 변경 같은 이 최악의 악법이 없어지긴 없어졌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가지고 그 악법은 없애긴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네. 자.